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예, 소개해드리는 스키니삭스, 스키니삭스. 예, 후면에는 사이즈, 품질, 그리고 세탁시 주의사항. 칼라 먼저 백색, 네, 백 스키니삭스 백색, 커피, 커피, 스키니삭스 남녀 공용입니다. 네, 커피, 그리고 검정, 예, 검정 스키니삭스, 그리고 설, 설색, 예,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칼라 거듭 말씀드리는데 설색, 백색, 그리고 커피, 검정 네 가지. 이걸 직접 벗겨서 마네킹에 신겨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옷을 벗긴 상태 선명하죠? 예, 잘 보이죠? 바닥 non-slip, 미끄럼 방지. 네, 그래서 미끌리지 말라, 발이 좀 편해라 해서 네, 지금 한 켤레를 직접 <coughs> 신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 non-slip, 미끌리지 말고 발 편하라고. 그리고 중앙은 조여주는 부분, 네, 돌지 말라고. 그리고 뒤꿈치는 실리콘, 아, 이렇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꿈치 실리콘 처리, 벗겨지지 말라고. 그래서 직접 마네킹에 하나 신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남녀 공용입니다. 남자 여자 같이 신을 수 있다는 것. 지금 네, 마네킹은 여러분 여성 표준 발, 여성 여러분의 발을 기준, 예, 가정하시면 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네, 마네킹에 신긴 모습입니다. 네, 마네킹 여러분이 직접 신었을 때의 모습. 발바닥 non-slip, non-slip, 미끄럼 방지. 예, 그리고 중앙은 조여주는 부분 돌지 말라고. 뒤꿈치는 네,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실리콘 벗겨지지 말라고. 여자, 남자, 남성, 여성 다 신을 수 있습니다. 칼라는 네 가지입니다. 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여름철에도 신고 좋습니다. 얇으면서, 그리고 신발 속에 쏙 들어가서 노출이 되지 보이지를 않습니다. 예, 양말을 신었는지 안 신었는지 스타킹처럼 얇고, 예, 아주 좋습니다. 칼라 네 가지라는 것, 검정, 살색, 커피, 백색, 기본 네 가지. 남녀 공용 사이즈는 여자, 남자 다 신을 수 있다는 것. 예, 명칭 스키니삭스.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네이버 검색창 킹삭에 들어오십시오. 구경하실 수 있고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한 가지 칼라, 한 가지 칼라 열 컬러씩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여러분이 네 가지 컬러가 필요하시다 하신 분은 아소트에서 보내드린다는 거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스키니삭스, 스키니삭스 여자 남자 공용이라는 거, 예, 바닥 란타요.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